풀레없이 끝나고 엔딩 투 스타벤 오케이 mm -hmm. okay, 처음에 스타벤고 한번 하고 빡 쓰리 라깅 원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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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 라깅 킥킥킥깍 오케이 네 좋습니다 음. 오늘 많이 주시겠네 네? 오늘 많이 좋을 것 같은데 네. okay. 파 쓰리 <laughs> 네스타벤고 하고 한번 그냥 하고 엔딩 투 스타뱅크. 1 2 1 2 1 2 3 라. 이렇게 킥킥 킥각. 오케이. 봐. 식세. 자 게임. 어? 오케이. 1 2 1 2 1 2 3 라. 이렇게 킥킥 킥각 킥. 오케이. 푸 파이 6 7 에. 한번. 자, 앵. 라게. 1 2 1 2 3. 라게. 다시. 오케이. 파이 6 7 에. 라게. 막아주고. 1 2. 1 2 1 2 1 2 3. 라게 킥. 킥. 그러니까 킥. 라게. 오케이. 좋습니다. 라겐 킥 k 기 전에 배웠던 스타뱅고가 아, 그대로 나와요. 저절로 어쩔 수 없이. 예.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, 였 아치. 팔꿈치는 밑에 있는 상태에서 들어주기만 하면 돼요. 오케이. 음. 그 상태에서 손이 바뀌어야 된다 했어요. 음. 오케이. 그 다음에 킥 i c k kick, k 시시 k kick, kick, k 다 시작 k i 아치 그 상태에서 손 여기서 잘 보세요. i c 아 휘익 하면서 다시 남성 손가락 엄지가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거 안 돼요 보면 시작 라앤킥깍킥원투그대로 이런 거 없어요? 오케이 다시 시작 라앤킥깍킥원투킥깍킥원투 킥 킥. 지금 제 동작을 봐도 제가 틀린 게 하나가 있어요 예. 제가 뭘안 했냐 여성을 리드를 안 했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? 오른손! 아, 오른손. 오케이? <laughs> 오른손을 받쳐줘야 돼잘 응. 보세요. 시작! 라, 앤 스탑! 스탑을 시켜! 스탑! 스탑 하는데. 내가 잡아줘서 스탑 되죠? 원투킥깍킥 킥, 라, 앤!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. 오케이, 그럼 옆으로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라, 앤킥깍킥원투킥깍킥원투킥깍킥원 킥, 킥. 투까지 똑같아. 그 상태에서 엔딩 투스타뱅고스타뱅고에서 끝낸다는 얘긴데 여기서 여성이 톤을 따라요 e 투원투락 엔. 물론 미아쌤은 지금 무진장 잘 돕니다 근데 이제 잘 보면 <laughs> 남성이 해줘야 되는 거랑 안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음. 근데 우리가 뭐 편하게 이제 정면을 볼까요 예. 우리가 이제 대회를 나왔습니다 말을 그래서 인사를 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남성들이 막 희영찬하게 돌리진 않아요. 리드가 맞습니다. 그냥 들고 내리고. 요 음. 들고 내리고. 오케이. 그래서 보면은. 아, 거기 이제 마지막 휘날레 네. 기사가 이거거든요. 마지막도 되네. 똑같아. 음. 이게 잘 보면 내가 거의 들고 있는 느낌이에요. 근데 아, 여기선 돌려주긴 돌려줘요. 근데 살짝살짝이지. 이거를 막 진짜 맷돌 갈듯이 막 돼요. 열심히 갈면 안 됩니다. 음. 오케이. 그래서 보면 음. 스타뱅고부터 해볼게요. 엔딩 투 스타뱅고. 음. 처음에 락이. 시작. 락 o 한번 하고 잡아줬어요. Lock in k i c k kick one t w 나뭐안 해줘요. 그냥 그대로 돌려주기만 하면 돼. 근데 여성 이제 항상 턴을 돌때 팔꿈치가 앞에 있어야 됩니다. 그거 지금 잘 지켜줬어요. 그래서 하키 스틱 룸바 같은 것도 보면 이 손은 내게 아니에요. 네 맞습니다. 이거는 제 거예요. 네. 여성의 팔꿈치 잘 보시면 눈바 하키스 시작 two three 지금 어디냐면 잘 보세요 손 자체가 팔꿈치가 내몸 안에 있죠 항상 여성은 턴될 때는 몸 안에 있어 알레마나도 마찬가지고 어, 아, 이거는뭐 어느 순간도 네 예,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스타뱅고 동작에서도 보면 시작 라겐 몸 안에 있죠 오케이 이거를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작 라겐 몸 안에 있어요. 그래야지 편하게 가고, 또몸 안에 있어야 편하게 가고, 몸 안에 있어야 편해게 결국에 몸 안에 있게 되면, 음? 지금, 미어님도 있겠지만, 여기 팔꿈치. 여성은 팔꿈치랑 바디가 거의 붙어 있어요. 막벌려져 있지 않아요. 오케이? 벌려져 있지 네. 있거나 맞습니다. 뒤로 가는 건 절대 안 됩니다. 음. 여성은 항상 받쳐주기 때문에. 그래서 다시 시작. Lock and kick, 깍지. One, 깍 One, 깍 원투원투원투 쓰리 락앤 오케이 그냥 돌아가네요 오케이 okay. 네. 좋습니다 <laughs> 음악을 한번 맞춰보게네 풀에 없이 끝나고 엔딩 투 스타 밴딩 오케이 처음에 스타 밴드 한번 하고 빡씩에락앤원투원투원투원투원투 쓰리 락앤킥킥킥킥 오케이. 그렇습니다. 음. 오늘 많이 두시겠네. 오늘 많이 돌것같은데 <laughs> <오케이. 웃음> 5, 5, 6, 7, 8. Stabbing. 1번, 하번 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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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 1 2번, 2 1 2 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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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이 3번, 3세 3번, One two, one two, one two, three. l 의 뒤깍킥, 뒤깍킥. 오케이, 붓. 발씩 세븐 에잇. 호흡감. 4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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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two, one two, one two, one two three. Lock in, kick, kick, kick. Lock in. 오케이 okay. 좋습니다.